혹시 가정 파괴보험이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사장 때문에 제 가정에 문제가 있었거든요.
아, 정말요?
네. 그런 생각은 안 해보신 건지.
아, 왜 그랬어요?
그러니까요. 제가 올 때마다 마린코스트 레이아웃이 맨날 바뀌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은 손님 입장에서는 되게 좋아요.
네.
왜냐면 올 때마다 신선하니까 너무 좋은데 저희 집에 그 직원이 6번 오셨어요.
음,
그 때문에 이게 제가 수조 세팅하는 과정을 봤잖아요.
음, 네. 음, 음,
근데 수조 세팅하는 게 이게 엄청 힘든 일이고 시간도 많이 소모되고 힘도 많이 써야 되고 되게 힘든데 마린코스트에는 이게 대형 수조들이 맨날 바뀌는 거예요, 구조가.
그렇죠. 네, 네.
되게 힘드실 것 같은데 특히 직원분들 이거 컴플레인 많이 하실 거예요.
음, 네.
<laughs>
근데 이제 뭐, 일단은 직원들하고의 문제를 <laughs> 말씀드리면, 직원들하고는 사실 충분히 협의를 해요.
예.
네. 충분히 협의를 하고, 일단은 우리가 가장 큰 전제는 그거죠. 우리가 어떤 때 이렇게 해놨을 때는 그때는 그게 맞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한 건데, 물론 저희도 사람인지라 당연히 틀릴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틀린 거에 대해서는 저는 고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게 돈이 들건 노동이 들건 뭐 시간이 들건 간에 어찌됐건 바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바꾸는 거에 대해서 일단 직원들하고 저희는 굉장히 심플하게 굉장히 허심탄회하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모든 게 합의가 되고 이제 바꾸고 있는데,
갑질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갑질 조심하셔야 되는데.
그렇죠. 갑질하면 안 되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갑질을 안 하는 제일 좋은 방법은 서로 간에 충분한 타협입니다. 예, 충분한 타협이라.
예.
일단 저도 회사 생활을 해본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뭐 이렇게 제 생각만 가지고 밀어붙이지는 않아요.
예.
근데 이제 그냥 사업주의 입장에서는 사실 바꾼다는 게 결국 돈이거든요.
그렇죠.
예, 그리고 수조라는 게 버리는데도 돈이 들어요.
그렇죠.
폐기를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돈이 드는데, 그리고 저희는 또 업장이니까 사실 폐기할 때 직원들이 폐기를 안 하고 폐기 회사를 불러요. 그 폐기회사에서 폐기회사 인력들이 와서 폐기를 하고 막 빠른 시간 안에 처리를 해야 되니까 그렇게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돈도 꽤 많이 들죠. 근데 그러면서도 저희는 이제 조금씩 발전해 나가고 있다라고 믿고 있죠. 이걸 손님들이 어떻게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저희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조금씩 변화를 주는 거에 대해서 지금도 또 이 변화가 끝나고 나서 봤을 때 약간 좀 변화가 <laughs> 필요하고 우리도 예,
그러니까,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되게 제가 좋았던 것도 있었거든요.
음.
저는 솔직히 마린코스트에서 처음에 봤을 때, 그때 2년 전인가? 그 디귿자 수조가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아, 네네네.
근데 그게 어느 순간 없어진 거예요.
네. 네. 근데 그 디귿자를 없앤 거는 그건 직원들의 어떤 복리후생을 위해서.
예. 아,
<laughs> 왜냐면 그 디귿자가 면이 몇 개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예요.
<laughs> 예. 네.
노출되는 면이. 그러면 이게 보통 수조가 3면이거나 하기 때문에 수조 2개 이상을 닦는 효과거든요. 그래서 직원들이 그 관리를 너무 힘들어했어요. 그래서 그거는 없앤 첫 번째 이유는 직원들을 위해서 없앤 겁니다. <laughs>
마린코스트 문 닫는 거를 뭐 제 기억으로는 본 적이 없거든요.
네. 네.
뭐 취미 생활은 없으신지, 사장님은 언제 쉬시는지.
네. 일단은 마린코스트 창립 이래로 한 번도 휴무가 없었어요.
그러니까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네, 한 번도 휴무가 없었고 아마 그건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근데 그런다고 저희 직원들이 안 쉬는 건 아니에요. 직원들은 충분한 법적 테두리 안에서 충분한 휴무를 가지고 있고요.
예, 예.
근데 이제 제가 쉬는 건 또 별개의 문제인 것 같아요. 일단은 저는 최대한 안 쉬려고 하는 이유가 제가 워커홀릭이라서는 아니고요. 근데 대부분의 이제 마린코스트를 찾아오시는 손님분들이 저를 만나시길 원하세요. 솔직히. 근데 이제 그분들이 멀리서 와주시고 시간 내서 와주시는데 제가 최대한 자리를 지키려고 하는 게 첫 번째 이유고요. 현재 뭐 제 취미는 없습니다. <laughs> 제 취미는 없고.
아유, 취미를 가지셔야 되는데. <laughs>
예, 근데 이게 취미를 가지고 업을 하다 보니까 취미가 자연스럽게 없어지게 되더라고요. 다른 거 만들 수 있는 사실 여력도 없고, 그 부분도 이제 저도 40대 중반이라 좀 많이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 아직까지는 좀 차선은 만들지 못했어요.
운영하시면서 가장 기쁠 때와 가장 힘들 때, 그때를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음, 음. <laughs> 가장 기쁠 때는 정말 손님이 이렇게, 딱 사진 찍어 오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너무 좋아하시는 그 표정으로 드러나거든요.
네.
그래서 내가 이제 사실 시작하실 때 고민들 많이 하시는데 어떤 분들은 뭐 사모님이 너무 싫어할 것 같다거나 이제 그런 경우도 있는데 그 싫어하셨던 사모님하고 같이 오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 사모님하고 같이 되게 즐겁게 얘기하시면서 산호든 물고기든 고르시면서 이게 어떤 수조로 인해서 한 가정에 어떤 새로운 즐거움, 재밌거리가 하나 늘어났다는 게 체감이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때가 사실 제일 보람이 있죠. 아, 내가 하는 일이 그래도 어느 누군가의 가정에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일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제일 보람되는 것 같고,
해소하시는 분들이 간혹 가다가 굉장히 이제 예민하신 분들이 좀 있으세요.
네, 있죠.
저도 가끔씩 예민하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네, 네,
또 언제가 좀 힘드신지.
음.
일단 뭐 가장 힘든 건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을 것 같아요. 이제 내 마음과 다르게 남들이 그거를 오해했을 때가 이제 가장 힘든 건데, 이제 뭐 그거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냥 워낙에 예민한 상황이 있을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해소하시는 분들 중에 또 내성적인 분들도 많으시니까 또 그분들도 그렇게 표현하려고 하시는 건 아닌데 표현하다 보니 그렇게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수족관 사장도 사실 사람이고, 수족관 사장도 수족관 사장이기 전에 이 해수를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말로 해서 솔직히 안 풀릴 건 하나도 없어요. 네. 근데 딱 들어올 때부터 굉장히 공격적으로 <laughs> 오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이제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혹시라도 내가 하는 말이 이쪽에서 인정받지 못하면 어떡하나라는 걱정 때문에 그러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뭐 그럴 일 없다고 봅니다. 저는 저한테 어떤 문제가 있거나 어떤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당연히 인정을 해야 되고, 그거에 대해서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최선을 다해서 해드리는 게 제 신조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해수 수족관이 저도 해수를 시작한 지 2년이 좀 안 됐지만 막 없어졌다 사라졌다 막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막 수족관이 막 망하는 이유, 그게 좀 궁금합니다.
네.
<laughs> 개인적으로.
그렇죠. 네.
안타깝거든요, 되게.
안타깝죠.
예.
네. 근데 이제 뭐 사실 수족관 사업, 특히 해수 수족관 사업이라는 게 가장 먼저 이제 혹시라도 이 영상 보시고 수족관을 하고 싶다 할 생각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수족관이라는 것은 다른 어떤 장사랑 다르게 꾸준히 돈이 들어가는 일입니다. 보통 식당을 하실 때도 처음에 인테리어 비용이 많이 드는 거지 돈이 계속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도 폐업률이 높아요. 근데 수족관 같은 경우는 모든 게 먼저 선 매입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생물도 사셔야 되는 거고, 용품도 사셔야 되는 거고, 수입을 직접 하신다면 수입을 직접 하셔야 되는 거고, 그 먼저 들어간 돈에 대해서 고객분들한테 청구하는 구조인데, 근데 이게 예를 들면 산호로 예를 들면 산호가 100점이 들어왔다고 쳐요. 근데 100점이 들어왔는데 손님이 사는 건 어차피 한 점 두 점이에요. 그러면 그 100점 중에 제일 좋은 거 한 점 두 점을 사가시는 거거든요. 그러면 나머지 97개, 98개, 99개에 대해서는 제가 유지를 해야 돼요. 유지를 해서 그거를 손님이 사실 수 있는 수준으로 좋은 상황을 유지를 하시던가, 아니면 싼 값에 팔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이제 손님들은 이제 언제나 내가 싸게 사던 비싸게 사던 제일 좋은 거를 사고 싶어 하는 게 손님들 마음이에요. 그리고 손님들이 여기가 아니더라도 다른 데서 사실 수가 있는 거고. 근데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제 되게 처음에 시작점 자체가 취미를 하시다가 시작을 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좀 냉철하게 보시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 기준으로 살만한데 손님들이 사지 않는 거에 대해서 서운하게 생각을 하시는 부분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내가 이만큼을 가지고 있으면 당연히 이만큼이 팔린다라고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정말 최악의 경우에는 내가 산호 100점을 받았는데 수입을 했는데도 한 점도 못 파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다른 100점을 수입하셔야 되는 상황이 오거든요. 그러면 벌써 산호 200점이 깔리게 되고 그만큼 돈이 잡혀 있는 건데, 근데 처음에 수족관 하시는 분들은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계산들을 하세요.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 1,000만 원을 썼으면 그게 다시 1,000만 원을 만들고 그 1,000만 원을 가지고 다시 2차 수입을 하고 또 1,000만 원을 만들고. 근데 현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현실은 그 돈은 점점 점점 줄어들게 되고 나중에는 재수입을 할 수 있는 자본 자체가 없어지는 구조가 되는데, 그러면 손님들은 되게 명확해요. 새로운 수입이 없고 새로운 어떤 플로우가 없는 상태에서는 새로운 손님이 유입될 수가 없어요. 그럼 결국에는 자본이 잠식되는 상황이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1년, 2년의 어떤 신생 업체들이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본은 점점 떨어지게 되고 어떤 새로운 손님을 모시고 올 수 있는 원동력 자체가 없어지다 보니까, 그래서 좀 새로 하실 분들은 좀 그 부분에 대해서 잘 고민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앞으로의 그 계획, 아마 계획들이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사장님 그 스타일상 여러 가지 막 계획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앞으로의 그 마린코스트의 그 계획을 듣고 싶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네. 일단은 저희 계획은 일단 사실 지금도 해외에서도 좀 종종 많이 오시거든요.
아, 해외에서 뭐 어떤,
네. 그러니까 한국을 여행할 기회가 생기신 분들이 일부러 찾아들 오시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아, 아, 그러네요. 예.
네, 그러니까 저희도 인스타도 하고 유튜브도 하고 막 그러니까 그걸 보고 오셨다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일단 이거는 뭐 마린코스트 창립 이래로 계속해서 저희의 첫 번째 목표 중에 하나인데, 일단 해외 어디에다 내놔도 손색이 없는 수족관을 만들려고 하는 게 첫 번째 가장 큰 목표예요. 그리고 지금 마린코스트가 해오는 모든 일들은 사실 그거의 일환이기도 하고, 근데 이제 그래서 지금 약간 좀 좁은데 공간이 좀 좁아서 <laughs> 이제 뭐 넓다라면 넓고 좁다라면 좁은 공간인데 사실 저는 좀 더 크게 했으면 해요.
되게 넓은데. <laughs> 되게 넓은데. 네.
네, 일단 저희 유튜브 <laughs> 하고 있는데 <laughs> 너무 구독자가 너무 없습니다. 좀 많이 좀 구독해 주시고 일단 저희도 일단 해수를 장사를 하고 있는 사람 이전에 해수를 즐기고 있는 사람으로서 저희의 관점에서 많은 부분들을 이제 유튜브에 담고 있는데 많이 구독해 주시면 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 영상 뭐 보신 분들은 마린코스트 안 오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특히나 이제 새로 하신 분들은 못 오실 텐데 언제나 부담 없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